오늘 영상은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한 영상입니다. 시스템 트레이딩 툴은 제가 처음에 쓴 것은 이제 트레이드 스테이션인데, 트레이드 스테이션, 멀티 차트 이런 것들은 지금 한국에서는 증권사 연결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스탁 외에는 증권사 자동 매매를 이용할 수 없고, 트레이드 스테이션 같은 걸 쓰려면 API를 이용해서 뭐 메타서버나 서브서버로 시세를 전달해서 써야 되는데, 아무래도 신뢰성이 많이 떨어지고 그 자동 주문 자체가 증권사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저라면은 예스스탁에서 나온 그 예스트레이더, NH투자증권으로 쓸 때는 이제 NH트레이더라고도 부르고요. 근데 예스스탁의 예스트레이더가 그 원래 시스템입니다. 이 예스스탁 시스템은 제가 영상을 만들기보다는 아무래도 예스스탁 사장님한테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그 독후원 사장님이 흔쾌히 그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따로 그 별도로 이제 예스스탁 그 시스템 트레이딩을 소개하고 어떤 식의 뭐 사이트의 어떤 것들 뭐 이런 내용들을 아주 간단하게 영상으로 압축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 영상은 후반부에 그 연결을 시킬 거고요. 시스템 트레이딩은 제가 선물로 75% 정도 손실이 났었죠. 손매매를 해서. 그래서 주식으로 한 70억 정도 수익이 난 이후에 1년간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공부를 한 다음에 매매를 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나름대로 저는 이제 매매에 자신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물로 단 뭐 1, 2주 만에 75% 손실이 났다는 것은, 이것은 다른 접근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지만 선물 매매에서는 수익을 낼 수 있다 생각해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이 그런 멘탈이나 어떤 그 정신적인 걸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시스템 트레이딩을 뚝딱하고 한 건 아니고 1년 정도 공부만 했습니다. 코딩도 그 직접 짜야 되니까요. 그때는 뭐 지금같이 자료가 많지가 않아서 훨씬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요. 여러분들도 시스템 트레이딩을 내가 뭐 한 달 배워서 매매를 하겠다. 이것은 골프를 한 달 배워가지고 뭐 박세리나 뭐 신지애나 이런 선수랑 그냥 맞다이로 골프를 치겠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공부할 시간을 가지시고요. 처음에 시스템 트레이딩 하면 이제 최적화라는 게 있는데, 최적화를 하면 당연히 성적이 좋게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성적이 좋게 나오게 되는 건 이제 과최적화인데, 어느 것이 과최적화인가 이것을 아는 것도 상당한 시스템 트레이딩 수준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트레이딩 초보일 때는 최적화돼서 나온 리포트 성적은 믿지를 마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리포트 성적이 내가 아주 그냥 최적화 작업을 거치지 않고 그냥 시장 아이디어만 구현을 해서 비슷하게 나왔는데 그게 성적이 어느 정도 괜찮다. 뭐 한 1.5 정도 나온다, PF가. 그렇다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근데 뭐 과최적화를 해서 내가 뭐 PF를 50으로 만들었다. PF가 50이란 건 이제 수익이 50이고 손실이 1이라는 거죠. 손실보다 50배를 더 벌었다는 건데, 실제 매매에서야 뭐 거의 신적인 수익이지만 시스템에서는 약간의 과최적화만 거쳐도 이렇게 PF 50인 리포트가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당연히 이제 최적화를 많이 한다는 건 변수를 많이 쓸수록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변수라는 것은 예를 들면 시가 대비 1포인트가 올라가면 진입한다. 그러면 이제 시가 대비 1포인트라는 변수가 하나죠. 근데 시가 대비 1포인트가 올라가는데 예를 들면 호가 잔량이 뭐 3,000 이상이다. 아니면 외국인 선물이 1,000 이상이다. 이러면 벌써 변수가 3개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변수가 하나인 것보단 3개가 이제 최적화를 할수록 신뢰도는 떨어지게 되죠. 그렇다고 또 변수를 또 많이 쓴다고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근데 변수가 많아질수록 이제 매매 횟수는 적어지죠. 그래서 시스템 트레이딩은 자동 매매 목적보다는 시장 분석, 그러니까 선물 매매를 할 때면 특히 이제 아이디어가 이제 과거 차트에서 일일이 그걸 수작업으로 하거나 엑셀을 이용해서 매크로 작업을 해서 분석을 하는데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반드시 이런 시장 분석이나 시장 아이디어를 backtest하고 시뮬레이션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스템 트레이딩을 익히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 매매하는 목적보다는 시장 분석에 오히려 굉장히 필요한 툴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선물 매매를 하려면 반드시 익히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은 이제 그 독고원 사장님이 설명을 해주실 거고요. 그 시스템 트레이딩 이 영상에 댓글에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은 그 댓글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다음 시스템 트레이딩 영상을 만들 때 제가 최대한 반영을 해서 뭐 어려운 답변도 있겠죠. 반영을 해서 다음 시스템 트레이딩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높은 수익 올리시고요. 다음 영상 바로 그 독고원 사장님이 예스스탁 시스템 트레이딩 소개하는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 트레이딩 프로그램 예스트레이더를 개발한 개발사 예스스탁의 대표 독고원이라고 합니다. 워낙 실력파 투자자로 유명한 우리 명승부사님 채널 구독자분들께서 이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해 좀 궁금해하신다고 해서 이렇게 특별 출연을 좀 하게 됐습니다. 저희 시스템 트레이딩은 결론은 자동 매매인데 이 용어가 언제는 또 quant라 그랬다가 또 언제는 뭐 로보 어드바이저라 그랬다가 이름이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툴에서 얼마나 신뢰성 있고 안정적이게 돌아가냐, 그냥 그게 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예스트레이더는 91년도부터 이 툴을 만들어 온 회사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다양한 증권사들과 제휴를 하고 있어서 상당히 신뢰성이나 안정성 면에서 검증이 됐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역까지 보여드리고 간략하게 넘어갈게요. 만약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시스템 트레이딩, 자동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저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가 왼쪽에 quant 투자 플랫폼이 있고, 맨 오른쪽에 API라는 게 있고, 가운데 예스트레이더라는 게 있다. 하나씩 볼까요? quant 투자 플랫폼이라는 건 뭐냐? 종목 검색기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 뭐 direct indexing이라고도 좀 불렸는데, 뭐 내가 ROE, PER, PBR 뭐 이런 다양한 지표들로 종목 검색식을 쭉 만들면은 종목이 뿅 튀어나오겠죠. 그 종목 한 20개, 30개를 포트폴리오로 rebalanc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주 단위나 분기, 반기, 연 단위로 rebalancing을 하는 투자를 이런 quant 투자 플랫폼이라 그러는데요. 뭐 장점은 아무래도 종목 검색기 같아서 쉽고 좀 전략을 자유롭게 구사를 할 수 있지만, 단점으로는 대부분 주기가 분단위나 틱 단위에서 거래하는 게 아니라 그 좀 넓은 long-term으로 rebalancing을 하는 그런 투자 전략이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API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 도구예요. 자유도도 무제한인데 난이도도 완전히 무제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증권사 서버한테 정말 로우의 데이터들을 받아오셔서 내가 서버도 구축하고 운영 서버도 만들고 backtesting 모듈도 만들고 리스크 모듈도 만들고 모든 걸 다 직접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예스트레이더는 뭐냐면은 quant 투자 플랫폼보다는 조금 더 전략을 다양하게 그리고 실시간 분틱 단위에서 라이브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고요. API보다는 조금 더 관리나 운영이 수월하다, 쉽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지금 표로 간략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예스트레이더가 지향하는 바는 결과적으로 라이브, 분이나 틱 단위에서 실시간 트레이딩이고 그렇기 때문에 주로 파생하시는 분들, 선물이나 옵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씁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제일 큰 단점은 맨 아래에 보시면은 <laughs> C 언어 기반으로 코딩해야 된다고 돼 있어서 요거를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코딩도 해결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죠. 자동 매매에 대해 얘기해보죠. 자동 매매를 다 도와드릴 수 있는데 절대 도와드릴 수 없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 매매 아이디어예요. 매매 아이디어. 자, 한번 볼게요. 빨간색을 52평이라고 생각을 하고 파란색을 한 22평 정도로 생각을 해볼까요? 자, 제일 기본적인 단순한 아이디어가 뭐냐? 52평, 22평, golden cross, dead cross죠. 그래서 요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buy를 때리고 데드 크로스가 났을 때 셀 때린다. 이런 제일 기본적인 전략이 있을 수 있죠. 이런 매매 아이디어가 투자자분들한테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을 출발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 매매 아이디어가 있다. 그럼 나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화 해보고 싶은데 하면은 이제 욜로 오셔야 되는 거예요. 자, 저희 예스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예스랭귀지라는 코딩 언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배우면은 쉽다라고 저는 표현을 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공부에 인내의 시간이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말미에 저희 홈페이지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저희가 코딩은 다 해드리고 있거든요. 홈페이지 수식 질의 게시판, 코딩 질의 게시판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투자를 하시려면은 매매 아이디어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코딩 했어. 그러면은 이제 25년치 데이터에 backtesting을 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선물 옵션이나 각 개별 주식 종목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셔서 샤프 지수가 어떻고 이제 손익비가 어떻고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좋다. 테스트 결과도 괜찮으니 실전 매매 가겠다면 자동 매매를 돌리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 여기 화면을 좀 자세히 한번 보면 9개의 차트가 열려 있죠. 그래서 이 화면대로 9개의 차트를 띄우고 9개의 종목에 9개의 전략을 걸어서 자동 매매를 실제로 돌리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는 100개의 종목을 돌릴 건데요. 그러면은 100개의 차트를 띄워서 돌리실 수도 있긴 합니다. 좀 효율적이진 않지만 그런 방법도 있죠. 자, 어쨌든 이렇게 자동 매매를 돌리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모니터링, 결론적으로 투자 오늘 그 결과가 어땠냐 이거를 리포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한 사이클이 시스템 트레이딩의 한 사이클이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 외에도 시스템 트레이딩, 자동 매매 외에도 종목 검색이 있는데 다른 HTS의 종목 검색들보다 조금 더 차별화된 것들이 있어요. 왜냐면 코딩을 직접 하셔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진입과 청산을 자유도를 높게 구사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종목 검색을 써서 훨씬 더 자유로운 그 종목 검색식을 만들고 그걸 자동 매매까지 하시는 유저들도 요즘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스스팟이라는 것까지만 소개를 드릴 건데요. 예스스팟은 뭐냐면 아까 그 API라는 게 정말 전문가 개발자의 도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정도 수준을 요구하시는 분들은 이 예스스팟까지 좀 사용을 하시면 전략을 무제한대로 쓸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양매수, 양매도 같은 뭐 옵션 합성 전략도 구현이 가능하고요. 페어 트레이딩이나 포트폴리오 매매나 뭐 웬만한 투자 전략들은 또 이 예스스팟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그 투자를 하실 수 있구나, 시스템화 하실 수 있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홈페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예스스탁의 홈페이지인데요. 그냥 네이버나 구글 같은데 예스스탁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여기 커뮤니티 가시면은 수식 작성 Q&A라는 게시판이 있고요. 여기 다양한 코딩 질문들이 올라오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 아이디어만 있으시면은 예스트레이더라는 툴로 가볍게 한번 그 시스템화를 도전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이번 기회에 관심 갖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명승부사님 채널에서 많은 정보들도 즐겁게 얻어가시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